아, 야, 그만 쳐먹으라고! 아, 제발! 아니, 개새끼야, 정글 차이 개새끼야, 꺼져! 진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들어와봐. 피하고. 유성이네? 일단 선 2렙 찍어야겠다. 이 새끼, 씨발, 거리 조절 좆대네.
똘똘이 수염차님이 디귿디귿.
이 새끼. 피하고. 뒤질래? 아, 이 새끼 거리 조절 봐라. 야, 꺼져! 미니언! 야, 경험치 처먹지 말고. 뒤질래? 뒤질래? 안 된다니까? 너? 딜교?
First Blood.
야. 아니, 날 보고 해야지. 야, 내 쪽이 더 뒤잖아. 아, 진짜.
아직 멀었어?
뒤질래? 무빙으로 피하면 돼, 니까 스킬은. 아, 경험치 개새끼. 아, 왜 또 미드 와서 지랄이야! 아, 제발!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나 존나 스트레스 받아. 아, 왜? 아, 가라고! 아, 진정 좀 해, 개새끼야!
똘똘이 수염차님이 지읒 웃긴데.
아, 씨발년아!
똘똘이 수염차님이 키키키키키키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그래? 힐각 나오긴 하는데. 아, 근데 스턴을 하나 매겨야 되는. 이거 하나 먹어야 되는데. 미니언 하나 먹으면 되는데. 오케이. 설마 오렙 되는 거 아니지? 아, 씨발, 오렙 됐잖아! 경험치, 씨발, 진짜 존나 짜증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미니언도 못 먹네. 아, 진짜. 씨. 아, 이거 뒤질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점멸 써야 되는데, 이러면. 자, 쉴드 있고. 아, 이거, Q마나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아! 아, Q마나! Q마나도 없어.
잠깐만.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쉴드 하나밖에 없는데? 아, 경험치 처먹고 갔잖아. 니 스트레스 풀고 갔잖아. 아, 6이잖아. 아, 그냥 꺼져, 그냥. 아, 또, 아, 그 뜻이 아니야. 아, 개새끼. 아, 화면 튕겼어. 존나 짜증나. 아, 화면도 튕겼어. 아, Alt Tab 눌려가지고.
똘똘이 수염차님이 키키키. 똘똘이 수염차님이 지은웃기네.
아, 씨발년 저거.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말새끼야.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최근 걸리는데. 아, 화면도 튕겨가지고. 아, 씨발, 진짜 개새끼, 진짜, 씨발. 괜찮아, 내가 할 거야. 아, 나 지금 개분노. 나 빡게만 해야겠다. 아, 쌍버프네. 아, 이건 또 변수인데? 야, 레벨이, 야, 7렙 맞냐, 이거? 오케이. 제한 먹으면 되겠다. 아, 씨발년 존나 아프잖아. 뒤질래? 뒤질래, 개새끼야? 어디 씨발 족밥 새끼가! 너도 들어와, 개새끼야. 다음 들어와. 들어와봐. 오! 아, 개 제발 그만 쳐먹어! 아, 그만 쳐먹으라고! 아, 야, 그만 쳐먹으라고! 아, 제발! 아니, 개새끼야, 정글 차이 개새끼야, 꺼져! 진짜. 야. 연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야, 야, 이 씨발 말새끼야. 야, 말, 왜 그래? 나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아, 씨발, 너무 아파. 아, 뒤질 것 같은데? 피할 수 있나? 나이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잡아라. 잡아! 티버! 티버 힘내! 티버! 티버! 아, 씨발, 진짜 개새끼! 씨발 새끼! 씨발, 말새끼, 개새끼, 경험치 개새끼, 진짜, 씨발. 아, 씨.
아, 족같네. 레벨 11일이냐, 어떡해. 아, 딜 봐. 좋았어. 내가 먹게. 나이스. 어? 야, 빵태원 너무 좋은데? 이러면 할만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기다려봐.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빵태원 너 마음에 든다잉. 기다려봐. 어차피 호웨이 나도 원코어 나오면 할만하거든? 일로와. 아, 가네. 아, 존나 아쉽네. 이러면 나 그냥 집 가야겠다. 집 가고 그냥 라인 박히자. 어? 야, 호웨이가 아직 안 나왔네. 아, 이 새끼 또 왔어! 미친 말새끼! 아이, 꺼져! 아! 꺼져, 제발! 야, 뭐 하는 거야? 아, 유치한까지 쓰고 온다고? 아, 진짜 호웨이한테 질 게임 아니었는데. 자, 이때 상황에 나 안 보여서 이 새끼 스킬 피하고 개무리 해가지고 내 딜교 빡시게 넣었어. 나 이제 스턴이 없단 말이야. 스턴을 매겼단 말이야. 내가 유리한 것도 아니야. 지금 보면 반반이야. 내가 일로 들어가면 미니언이 날 때려. 솔직히 내가 딜을 방금 전에 넣었기 때문에.
똘똘이 수염차님이 애초에 고티어는 헤카림이 미드 가로지를 때 카정 들어가는지 우리 정글 들어가는지.
그건 내 잘못이라니까. 맵리를 못한 건 인정. 그건 인정. 근데 여기서 싸웠어.
똘똘이 수염차님이 확인하고 무빙 위치 정하고 푸시할지 붙을지 고민하는데. 똘똘이 수염차님이 형은 그것들을 하나도 안함.
에이, 그래. 그냥 다 내 잘못이라고 하자.
똘똘이 수염차님이 억까하는 게 아니고 티어 올리려면.
아니, 인정한다니까. 맵리를 못한 거 인정한다니까.
똘똘이 수염차님이 그거 해줘야 함.
그러니까 그걸 놓고 보자 이거야. 맵리 못한 거 인정. 이번 거.
DW13242님이 이응이응 확인.
맵리 못한 거 인정한다니까.
똘똘이 수염차님이 헤카림이 저기서 반갈하면 개손해임.
여기서 내가 스턴을 안 쓰고 얘가 들어가 있네?
똘똘이 수염차님이 헤카림 절하대 구독자다.
여기서 그러면 내가 아래 무빙을 치면 피가 반반에, 이러면 내가 밑에 일로 갈, 이 아래 부시로밖에 갈 수가 없단 말이야. 내 아래 부시로밖에 갈 수가 없어. 왜냐면 이쪽은 솔직히 자살행위야.
DW13242님이 근데 저기서 헤카림도.
잠깐만.
똘똘이 수염차님이 형이 먼저 붙었.
자, 여기서 내가 이제 보고 스킬은 없지만 여기서 아래로 붙으면, 아, 그러면 붙을만 하긴 했어.
보고 안 붙는 상황이면 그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함. DW13242님이 지금 보면 헤카림이 2렙이라 그걸 잡으려는 무빙인데. 똘똘이 수염차님이 이응이응. DW13242님이 애니가 안 붙으면 해도 됐음. 똘똘이 수염차님이 그건 맞는데. 똘똘이 수염차님이 플레이적 잘못으로 보면. 똘똘이 수염차님이 문철 가면. 똘똘이 수염차님이 애니 잘못 80% 나올 듯.
아니 근데
DW13242님이 키키키키키.
진짜 문철 갔으면, 만약에 문철을 갔으면, 아니 우리 거 돌라고 하지 않았을까? 아니 만약에 우리 거 돌라고 안 했으면 애초에 얘가 만약에 저 카정을 들어갈 거야. 그럼 너무 대놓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원초적인 걸로 가면?
똘똘이 수염차님이 니은니은 그럼 저라대시 쌍욕함.
몰라, 난 저라뎃 안 봐서 몰라.
DW13242님이 근데 그게 보는 관점마다 다름. 똘똘이 수염차님이 대놓고 들어가도 라이너 상황이 다 유리해서.
아니 난 지금 존나 유리한 상황이 아니라니까.
똘똘이 수염차님이 들어간 거고 바로 찔러서 들어간 거라.
오케이. 일단은 자, 결론. 그래, 내가 맵리 못한 거는 근데 이건 처음부터 인정했어. 맵리를 내가 못한 건 인정했어. 내가 근데 만약에 맵리를 보고 들어갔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걸 슬로우로 봤는데 그러면 할만했다고 생각함. 그래, 오케이.
똘똘이 수염차님이 지금 여기서.
여기서 뭐?
똘똘이 수염차님이 형은 헤카림 들어가는 거 보고.
아니 근데 2피로
수염차님이 후회치는 게 아니고.
아니 근데 2피로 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똘똘이 수염차님이 라인 평타계 속치면서. 똘똘이 수염차님이 푸시 구도 잡아야 함.
아니 그래, 그것까지는 오케이를 했다고. 그럼 얘가 이게 들어가는 게 맞아?
지금 그 위치 보상.
그 위치가 없잖아.
아니, 맵 켜서 보면 안 되지. 왜냐면 이 시점으로 봐야지. 맵을 키면은 내가 맵 핵을 켜놓고 있는 건데 그러면은 난 그 위치가 어딘지 다 아네? 이러면서 활동을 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초반에
똘똘이 수염차님이 근데 돌아감. DW13242님이 어차피 응웨이가 스킬 안 쓰면 밀리는 라인이라. DW13242님이 아랫무빙 잡아주는 게 베스트였을 듯. 똘똘이 수염차님이 아랫무빙. DW13242님이 그럼 그부 자체가 삥 돌아가서 애초에. 똘똘이 수염차님이 잡으면서. DW13242님이 그부가 칼부 저거 들어올 생각도 안 했을 듯. 똘똘이 수염차님이 이응이응. 똘똘이 수염차님이 아랫무빙 잡고 있었으면. 똘똘이 수염차님이 그부 진짜. 똘똘이 수염차님이 아래 캠프. 똘똘이 수염차님이 다져야 함. 똘똘이 수염차님이 판테온 칼리 교전도. 똘똘이 수염차님이 지은 세서.
오, 잠깐만.
DW13242님이 이응이응 근데 솔랭 특성상.
자.
똘똘이 수염차님이 이거 내가 헤카림이었어도.
잠깐만.
DW13242님이 bottom 애들은 안 올라옴 여기 구간은. 똘똘이 수염차님이 정레드 무조건 털로감.
잠깐만. 근데 좆됐어. 나 결혼식 가야 돼. 나 이 얘기가 너무 길었어. 오케이, 그러면 그래. 내가 앞으로 맵리를 더 잘해서 유리한 상황을 만드는 걸로 노력하는 걸로 하고, 내가 지금 빨리 씻어도 지금 결혼식 지각이야. 미안해, 여러분. 나 갈게.
똘똘이 수염차님이 형은 축의금 못 받는데.
자, 미안해요. 나 가야 돼.
DW13242님이 정글 20판만 하셈. 똘똘이 수염차님이 왜 결혼식가?
아니, 가야 돼. 아, 일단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DW13242님이 맵니 느름.
미안해요. 일단 갈게요. 나 지금, 나 이거 못 가면 큰일 나.
똘똘이 수염차님이 있다.
갈게. 안녕! 안녕! 또 봐. 잘 자.